신민아, 황후 나비에 되더니 더 예뻐졌네. 퇴근길마저 쏘러블리. 신민아의 근황이 공개됐다. 배우 신민아의 소속사 에이엠엔터테인먼트 측은 지난 이일 오랜만에 밍 퇴근길이라고 전했다. 이어 무더위 날려주는 so beautiful한 미모라고 덧붙였다. 이번에 함께 공개된 영상에는 카메라 쪽으로 뒤돌아보며 손을 흔들고 있는 신민아의 모습이 담겨있다. 무엇보다 신민아는 보조개가 움푹 들어가게끔 사랑스럽게 웃고 있어 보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한편 신민아는 배우 김우빈과 이천십오 년부터 공개 열애 중이다. 또 올해 넷플릭스 시리즈 악연을 선보였다. 악연은 벗어나고 싶어도 빠져나올 수 없는 악연으로 얽히고 설킨 육인이 이야기를 그린 범죄 스릴러다. 그뿐만 아니라 새 드라마 재혼황후를 차기작으로 선택했다. 글로벌 누적 조회수 약 이십육억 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을 기록하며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네이버 웹툰의 명실상부 대표작 재혼황후는 동대제국의 황후 나비에가 황제 소비에슈로부터 이혼을 통보받고 이를 수락하는 대신 서한국의 왕자 하일리와의 재혼 허가를 요구하며 벌어지는 로맨스 판타지 대서사극이다. 신민아는 극중 명석한 두뇌와 타고난 기품으로 칭송받는 동대제국의 황후 나비에 역을 맡았다. 주지훈, 이종석, 이세영과 연기 호흡을 맞춘다.